안녕하세요. 유로진 남성클리닉 이우승 원장입니다. 오늘은 발기부전 수술을 받기 전에 의료진이 항상 설명을 드리는 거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하나씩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수술은 수술 종류에 관계없이 항상 언급되는 부분이 출혈, 통증, 염증, 감염, 손상, 이게 이제 공통적인 사항인데요. 발기부전 보형물 수술에 있어서 출혈이나 통증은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중요하지 않다라기보다는 문제가 될 소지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고요. 수술 중에 의사가 주의 깊게 조심스럽게 수술을 진행하면 출혈이 문제가 돼서 고생하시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 통증도 수술하시고 나서 일주일 정도는 위화감이 있을 수는 있지만 심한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이 어렵다든가 굉장히 고통을 감수하면서 수술을 받아야 된다든가 하는 그런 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크게 작용하지는 않는다라고 보셔도 무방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냐면, 첫 번째는 이제 손상이에요. 모든 수술은 기본적으로 신체 침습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원하는 목적에 도달하고자 하는 침습적인 과정과 함께 동반되는 부수적인 다른 손상이 발생하면 안 되죠. 예를 들면 발기부전 수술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발기가 돼야 되니까 음경 해면체에 굴곡형이든 팽창형이든 보형물이 들어가게 되고, 특히 팽창형 같은 경우는 저장소가 방광 옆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인접해서 가장 중요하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이나 장기가 요도하고 방광이 있어요. 그래서 실린더를 넣다가 요도에 손상이 발생하거나 팽창형 임플란트의 저장소를 배 안에 넣다가 방광에 손상이 가거나 이럴 가능성이 있고요. 수술 중에 요도 손상이나 방광 손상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보형물 이식을 중단을 하고 소변줄 위치를 시켜야 돼요. 소변줄 위치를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한 다음에 치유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재수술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번거롭겠죠. 수술 중에 이런 주요 기관에 손상이 생길 가능성은 대단히 낮아요. 수술에 어느 정도의 경험이 쌓인 의사들은 수술 중에 생길 수 있는 손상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지는 않는 편이고요. 실제로 발생 빈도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수술 중에 요도나 방광에 손상이 생기는 경우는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수술에 대해서 아직 숙련도가 좀 낮은 의사인 경우, 두 번째는 의외로 수술을 많이 하신 분들이 손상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본인이 수술을 너무 많이 해봐서 자신감 넘치는 선생님들 가끔 계세요. 수술을 팍팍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자신 있는 건 좋은데 모든 수술은 이제 조심스럽게 진행해야죠. 수술 책이나 논문에 요도 손상이나 방광 손상이 언급은 되어 있지만 실제로 발생 빈도는 대단히 낮고 의사가 크게 우려하는 부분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말씀드릴 부분은 대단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모든 발기부전 수술 의사가 굉장히 신경 쓰고 공을 들이고 촉각을 곤두세우는 거는 감염이나 염증이에요. 왜냐면은 단순한 남성 실리콘 링이나 T링 보형물 넣는 것도 당연히 염증이나 감염이 생기면 안 되지만, 발기부전 수술 같은 경우는 염증이나 감염이 생기면 치료가 대단히 어렵고요. 치료가 잘 되지 않았을 시에는 보형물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 제거 수술도 까다로운 편이고, 문제는 제거를 한 다음에 재이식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굉장히 기술적으로 난이도가 높고 경험치가 높은 의사도 상당히 부담감을 안고 하는 게 이제 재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후에 감염이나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 수술 전의 준비, 수술 중에 사용되는 어떤 테크닉적인 부분들, 수술 후에 처방해드리는 약물이나 관리 수칙 이런 것들은 개별 클리닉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어쨌든 공통적인 사항은 모든 발기부전 수술 의사는 염증이나 감염이 생기지 않도록 본인이 갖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동원해서 굉장히 신경 쓰는 부분이고요. 감염이나 염증을 어떻게 줄일 수 있느냐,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다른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좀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 말씀드릴 부분은 인지를 잘 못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오해하시는 부분들도 가끔 있는데, 팽창형이든 굴곡형 발기부전 보형물 수술은 이식을 받고 나서는